콕콕 이렇게 찍어도 되네. 커버력은 쌓이거든요. 와, 대박! 이건 두드려야 돼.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훨씬 커버 잘 돼요. 와, 이거 잘, 와, 이거 좀 대박이다. 와, 나 왜, 와, 에스쁘아, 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사세요. 아, 나, 나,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오늘 준비한 foundation 팩폭 리뷰는 짜라란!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스틱 foundation, 바로 이 제품인데요. 에스쁘아가 이번에 스틱 foundation을 출시를 했더라고요. 또 안 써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저는 조금 놀랐어요. 뭔가 스틱 파데라는 게 사실 대중적이진 않잖아요. 어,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야 했지만 생각해보니까 <laughs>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 foundation 다 이미 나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출시된 게 아닌가요? 여기 각인도 에스쁘아. 근데 진짜 고급스럽다. 제가 오늘 쿠션이랑 반반 리뷰를 준비하긴 했지만 패키지는 진짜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Follow me. 이 스틱 파데부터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공홈을 봤는데 그냥 쓱싹 바르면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한번 가볍게 싹, 싹, 싹 이렇게 올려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퍼프를 이용해서 두드리면 된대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봐보실래요? 저는 스틱 파데라고 해가지고 조금은 무겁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굉장히 가볍게 올라가거든요? 한 번 더 좀 길게 길게 해볼까요? 어, 어떻게 근데 여기 각인이 없어지고 있어. 전 혹시나 스킨케어가 밀리진 않을까 걱정을 조금 하긴 했는데 어, 생각보다는 밀리지 않고 정말 이게 밀착력 있게 생각보다 쫀쫀하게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블렌딩도 어렵지 않게 잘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커버력이 조금 필요한 부분도 한번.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조금 두꺼워지기는 하겠다. 하지만 퍼프를 이용해서 여러 번 두드려 주시면은 이 두께감은 어느 정도 해결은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반질반질하게 예쁘게 올라가네. 근데 톤 보정은 깔끔하게 되는데 이렇게 보이는 잡티 같은 경우에는 완벽 커버가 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 스틱 파데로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어쩔 수 없이 퍼프로 두드려야 되는 그런 질감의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퍼프로 두드렸을 때 그것까지 챙기기는 힘들죠. 여기 코. 저 근데 지금 생각지도 못한 평가를 할 것 같아요. 저 비글로우 제품들은 사실 조금 아쉽다라는 평을 대부분 남겼었잖아요. 죄송해요. <laughs> 이번에 올뉴의 경우도 무너짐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평가를 했었는데 얘는 조금 다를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스틱 파데라 그런지 이 발림성을 위해서 더 촉촉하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유수분 밸런스가 좀 더 잘 맞춰져 있는 느낌이 지금 들어요. 그리고 저는 어느 정도 커버력 있는 제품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렸을 때 훨씬 더 커버력 있으면서도 밀착력 있게 느껴져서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쿠션보다도 이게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스틱 파데를 바를 때 쫙 긋다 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균일하게 발리잖아요. 그런 것도 스틱 파데의 장점이라면 장점? 근데 그걸 또 단점으로 느낀다면은 두께감이 그만큼 쌓일 수 있다는 것도 단점?
이렇게. 굉장히 화사하게 올라가서 이십이 호, 이십삼 호 분들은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커버력이 쌓이긴 쌓이는데 콕콕콕 이렇게 찍어도 되네. 여러분 가볍게 이렇게 한 번씩 찍어서 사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수정 화장할 때 이렇게 한 번씩 올려주시면은 아까 찍 그은 것보다 훨씬 더 가볍게 올라가면서 커버력은 쌓이거든요. 오, 대박! 이건 두드려야 돼! 나 지금 완전 깜짝 놀랐어. 여러분 여기 붉은기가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붉은기 커버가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리려 했는데 콕콕 찍으니까 그게 보완이 되면서 여기 잡티 커버도 처음에 이게 밀었을 때랑 어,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훨씬 커버 잘 돼요. 와 이거 잘, 와 이거 좀 대박이다. 이게 수정 화장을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미쳤는데? 이게 그냥 나가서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찍어주면 수정이 똑 된다니까? 그리고 이런 걸로 수정 화장을 해주게 되면은 블러셔 같은 거 위에 표현할 때도 굉장히 좋죠. 촉촉하게 싹 올라가 있으니까. 근데 이거 피부 이쁘다. 와, 나 왜, 와, 에스쁘아, 와, 에스쁘아 진짜 선견지명 장난 아니네. 이게 foundation을 올리면은 싹싹 살짝은 정성 들여서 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고 진짜 쓱싹 이렇게 올리니까 오히려 쿠션보다도 훨씬 더 쉽거든요. 그냥 이렇게 올리면 돼서 그냥 이렇게. 나는 왜 스틱 파데를 출시를 했을까 조금 의문이었어요. 사실 최근에 브랜드에서 스틱 파데 낸 브랜드가 있어요? 없잖아요. 이유 있는 출시네. 에스쁘아 역시 선두주자야, 선두주자. 에스쁘아가 이번에 스틱 파데 대박시키고 많은 브랜드에서 또 스틱 파데를 출시하지 않을까. 이렇게 정성 들인 피부 느낌이 나면서 바를 때는 굉장히 쉽게 쉽게 발리는 요 느낌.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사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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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속력까지 보고 한번 구매해. 아니, 아니. 아, 몰라. 사세요. 멀리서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 사세요. 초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올 뉴. 그럼 이제 반대쪽은 쿠션을 활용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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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 요 느낌이지. 이렇다니까? 그러니까 비글로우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짭짭짭짭 거리면서 이 윤광을 뽐내는 게 이쁜 쿠션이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수부지 분들이라든지 건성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수분감을 뺏기는 느낌이 들면서 주름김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스틱 파데는 그게 없다. 어머, 근데 너무 예뻐 진짜. 에스쁘아 비글로우는 지속력이고 뭐고 나발이고 이제 겨울 되잖아요. 그럼 내가 여름철에 느꼈던 그 아쉬웠던 지속력마저도 해결이 되면서 이건 손이 가게 될 수밖에 없는 진짜 이쁜 피부 표현이거든요. 근데 지금 반반 봤을 때 여기가 좀 더 윤광 뿜뿜이가 느껴지죠. 좀 더 글로시하고 좀 더 유분기가 있는 느낌. 그리고 두께감 같은 경우도 여기가 좀 더 덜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두 제품 중에 하나만 쓸 수 있어 라고 한다면 비글로우 스틱 파데를 추천을 드려요. 지금까지는. 왜냐면 쿠션은 저랑 더 잘 맞는 제품이 있었을 뿐더러 약간 스킨케어를 많이 탈 수 있는 제형감이기도 하고 뭔가 계절감을 많이 탈 수 있는 제품이긴 하거든요, 솔직히. 그리고 이렇게 즉각적으로 발랐을 땐 이쁜데 사실 시간이 지나면서 이쁜 쿠션이라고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탁 이렇게 발랐을 때 이쁘긴 겁나 이뻐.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벌써부터 약간 수분감이 날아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계속해서 이렇게 화사하게 유지가 되는 느낌이에요. 지금 근데 실제보다 겁나 더 적나라한 거 아세요, 여러분? 실제가 오히려 더 화사해. 그러니까 스틱 파데는 전체적으로 유분감을 딱 갖고 있지만 그게 계속해서 이렇게 유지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 비글로우 같은 경우는 벌써부터 지금 광이 살짝살짝 날아가는 게 느껴지시죠? 이게 수분감을 조금씩 뺏겨서 이런 느낌으로 약간 변하더라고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겉에서 볼 때는 조금 끈적인 질감으로 느낄 수도 있는 그런 느낌으로 바뀌기도 해요. 그래서 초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짜라란! 바로 해볼게요. 일단 일 차로
퐁퐁퐁퐁퐁퐁퐁.
이거는 마스크 묻어남이 아니라 밀착력 테스트입니다. 두드려 보면은 오! 묻어남은 쿠션이 훨씬 더 많은데요? 지금 보시면 스틱 파데보다는 쿠션이 좀 더 묻어남이 많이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얼굴에서는 어떻게 됐을지. 스틱 파데 같은 경우는 그래 나름 균일하게 잘 남아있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막 찍힘이 크지 않고 이런 부분들, 마스크가 맞닿은 부분만 살짝살짝 지워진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콕콕콕 찍어서 수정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밀착력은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대신에 코 부분의 찍힘이 생각보단 크네요. 이렇게 많이 벗겨져 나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부드럽게 발리는 스틱이다 보니까 이렇게 찍힘, 마스크가 맞닿는 외부 자극이 있는 거는 영향이 더 큰 것 같아요. 반면에 쿠션 같은 경우는 광을 많이 잃어버린 것도 잃어버린 건데 그것보다 조금 뭉침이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벗겨짐이 있으면서 살짝살짝 뭉침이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잘못하면 지저분하게 느껴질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고, 코 같은 경우도 스틱 파데만큼 묻어남이 있었습니다. 밀착력은 두 제품이 막 크게 차이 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멀리서 보시면 이런 느낌. 막 엄청 지저분하거나 광을 엄청 많이 뺏긴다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고람 가볍게 수정 타임. 그리고 저는 지금 촉촉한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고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보다는 좀 더 쫀쫀한 제품이랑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 스킨케어의 힘을 빌려서 밀착력을 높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메디큐브 모공 세럼이랑도 한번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 다음에 쿠션. 여기는 스틱 파데만큼 부드럽게 깔끔하게 올라가진 않네요. 그치만 밀착력은 훨씬 더 강합니다. 그럼 이어서 마스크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짠! 지금 마스크를 착용한 지 총 여섯 시간이 지났는데요. 지속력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체적인 묻어남부터 보시면은 생각보다 이 쿠션이 더 많이 묻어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스틱 파데 같은 경우는 이 정도. 그래도 나름 눈에 띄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제품 모두 묻어남이 엄청 크지 않은 건 느껴지시죠? 제가 이전에 비글로우 쿠션을 리뷰했을 때는 더운 여름날이어서 좀 더 묻어남이 많았던 것 같고, 확실히 선선해지고 <laughs> 이런 날씨에는 묻어남이 딱 이 정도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먼저 스틱 파데 같은 경우는 살짝 벗겨짐이 있으면서 붉은기가 올라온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많이 묻어나고 많이 벗겨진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찍힘이 확실하게 남아있다.
근데 쿠션도 만만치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살짝 다른 점이 저는 눈에 확 들어왔어요. 지금 스틱 파데 같은 경우는 벗겨짐이 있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딱 그 부분만 나간 느낌이라면 여기 쿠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스크의 경계선들이 딱 찍히면서 약간 할켜진 느낌? 그래서 수정할 때 좀 더 까다로운 느낌이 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코옆 무너짐도 어느 정도 있지만 유분기랑 섞이면서 깔끔하게 무너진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반면에 쿠션 같은 경우는 벗겨짐이 좀 덜하긴 하지만 이렇게 명확한 선들 때문에 자칫 바르다가 더욱 뭉치고 약간 이런 부분들 약간 뭔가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 그럼 이제 수정 화장을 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여기 반만 지울게요. darkening 테스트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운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을. 먼저 스틱 파데를 이용해서 콩콩콩콩콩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사용해주세요. 얘는 밀어 쓰는 것보다 콩콩콩 아래쪽에 딱 발랐을 때 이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얘 수정 화장 진짜 편하겠죠? 패드 같은 거 하나 딱 갖고 다닌 다음에 싹 지우고 그 위에 이렇게 올려주면은 어머, 수정 끝났다 느낌이겠다. 근데 지금 마스크로 벗겨진 부분 말고요. 여기 이마 쪽이랑 비교해봤을 때는 darkening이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냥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darkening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되는 어, 비글로우 스틱 파데. 그럼 이제 쿠션을 사용해볼게요. 여기도 이마랑 비교했을 때는 darkening이 크지 않은 느낌입니다. 그럼 이제 유분기가 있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수정 화장이 되는지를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유분기가 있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올라가는지. 근데 <laughs> 웬만하면 이거 자체가 갖고 있는 유분기가 있어서 이렇게 사용했을 때 조금 번들거림이 심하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가볍게 이렇게 눌러서 닦아내 주시고 그 위에 톡톡톡톡 얹어주면 아, 이렇게 사용하기 너무 좋다 이거. 여기도 한번 써볼게요. 저 좋은 꿀팁을 왠지 발견한 것 같거든요. 지금 이렇게 수정 화장을 완성을 시켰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굉장히 깔끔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처음 쿠션을 발랐을 때 그 예쁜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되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제가 처음에 그냥 피부 표현만 생각을 했을 때는 스틱 파데가 훨씬 더 예뻤어요. 근데 수정 후를 보니까 여기 세미 글로우한 쿠션 피부 표현에 이 스틱 파데를 한번 수정을 싹 해주니까 약간 쫀쫀한 그 마무리감에다가 이게 싹 올라가면서 유분기 정말 이렇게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이 스틱 파데만 단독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제가 오늘 한 방법으로 그냥 쭉 하시면 되겠지만 왼쪽 나는 쿠션을 갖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쿠션으로 베이스를 가볍게 정말 쉽게 팍팍 깔아주시고요. 이후에 나갔을 때 수정 화장할 때 그 위에 쿠션 올리면 또 뭉치거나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가볍게 티슈로 걷어내 주신 다음에 콩콩콩콩 두드려서 수정을 해주시는 거를 부탁드립니다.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에스쁘아 브랜드 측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 <laughs> 앞으로 쿠션 기획 세트 이제 많이 출시를 하실 거잖아요. 그럴 때 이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에다가 이 스틱 파데 있죠. 이렇게 큰 사이즈도 정말 너무 좋은 궁합이지만 살짝 미니미 사이즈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기획 세트로 판매를 되면은 얘는 약간 스틱 컨실러 느낌인데 수정 화장을 겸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고 제가 자신 있게 <laughs> 뭐라는 거야? 자신있게 판매로 이어지게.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여튼 굉장한 인기를 누릴 수 있는 조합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도 모르게 또 마켓 욕심을 내봤나봐요. 그럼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에스쁘아의 신상 스틱 foundation과 쿠션 반반 비교를 함께 해봤는데요. 또 궁금한 리뷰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저 지금 근데 카메라 지금 위에 바꿔. 어머, 웬 달덩이가.